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판매합니다. 유명한 풍천장어 본류인 수질 좋은 고창 풍천강 수질로 효능 좋은 친어 배양 육성하여 직접 종묘 생산하여 미생물 공법으로 육성된 순국산 미꾸라지입니다. 서민들의 보양식 먹거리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국내산이라고 파는 미꾸라지의 80% 이상이 중국산 치어를 수입 후 입식허가를 받아 3개월 이상 양식한 후 국내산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직접 종묘 생산하여 미생물 공법으로 육성된 순국산 미꾸라지입니다. 양식장허가 고창군 내수양식업 제2019에서 17호. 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1kg 판매. 판매가격 국산 생미꾸라지 추어탕용 1kg 21,000원, 구이용 1kg 21,000원, 택배비 5,000원 추가, 2kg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